육십 년대, 칠십 년대 주먹으로 세계를 주름잡았던 권투 선수, 우리가 잘 알죠? 무하마드 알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 선수가 지금은 파킨슨스, 파킨슨병에 걸려가지고 힘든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집을 수 없을 만큼 손을 떠는 병입니다. 한창 잘 나갈 때 그가 이렇게 호언했습니다. 나는 이 땅의 힘의 제왕이다. 이렇게 큰 소리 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뭐 하나 잡지도 못하는 참으로 불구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가 기자회견에서 기자가 묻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병에 걸렸느냐? 안타깝게 질문하니까 이 무하마드 알리가 뭐라고 대답했느냐? 사람보다 하나님이 더 강하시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제가 이 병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권력도, 돈도, 젊음도, 명예도, 힘도 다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능력과 힘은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 그럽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냐? 예수 이름을 소유하고 예수 이름을 위해서 살고 예수 이름을 날마다 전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옆 사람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예수 이름을 소유했고 예수 이름을 위해서 살며 예수 이름을 날마다 전하는 자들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에요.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예수 이름이 거하고 이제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누구를 위해서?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살고 날마다 누구를 전해야 되느냐? 예수 이름을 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배는 뭐냐? 예배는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전도는 뭐예요? 예수 이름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을 전해서 어둠에 속한 자들을 빛으로 이끌어내는 거예요. 마귀의 종되었던 자가 예수 이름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 전도다, 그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 보면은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누구를? 예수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셀 수 없는 이름 가운데 가장 존귀한 이름으로 예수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거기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두세 사람이, 열 명도 아니에요. 불과 두 사람, 세 사람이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임재하시겠다, 그 말씀. 그리고 예배를 받으시고 복을 주신다, 그 말씀. 우리는 지금 누구 이름으로 모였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누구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예배를 받으시고 복 주시려고 하나님이 오신다, 그 말씀이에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족끼리 두 분, 세 분이 모여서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리면 그 자리에 누가 임재하셔요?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복을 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심방을 싫어합니다. 구역 예배를 싫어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목사님들이 여러분의 집을 방문할 때 누구 이름으로 방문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방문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씀. 그 자리에 누가 임재하셔요? 예수님 임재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예배를 받으시고 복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아멘. 목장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누구 이름으로 모입니까? 예수 이름으로 모인 거예요. 아멘. 거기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그 자리에 누가 임재하셔요? 모르시겠어요? 그 자리에 누가 임재하셔요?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임재하신다고 말씀해요. 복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아멘. 옆 사람에게 답해 가능한 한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많이 참여합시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많이 참여할수록 참여할수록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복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심방 받으실래요? 안 받으실래요?
목장 예배 드리실래요? 안 드실래요? 귀찮은 것만 생각해요. 손님들 귀찮은 것만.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목장 예배 드리고 예수 이름으로 심방 받을 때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해요. 그 옛날에 성도들 막 목사님 심방 오세요, 막 심방 오세요. 그러면 요새는 또 오지 말래. 그럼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 복 받기 싫어요, 싫어요 그런 말이에요. 나는 목장 예배도 귀찮대. 그건 잘못된 신앙입니다. 아멘. 또 예수 이름으로 누구든지 영접하고 기쁘게 영접하고 예수 이름으로 대접하면 그게 곧 누구를 대접한 거라? 예수님을 대접한 거라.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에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 영접하면 곧 예수님을 영접함이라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 이름으로 배고픈 자에게 떡을 주고, 예수 이름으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예수 이름으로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혀주고, 예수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찾아가고, 예수 이름으로 감옥에 갇힌 자 찾아간 것이 바로 누구에게 한 것이라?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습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 사랑의 살동 지금 아주 너무, 너무나 잘 되어서 고민이에요. 지금. 누구 이름으로 선을 베풉니까? 우리 구의교회가 예수 이름으로 동네 어려운 분들에게 선을 베푸는 거예요. 아멘. 그 누구에게 한 거예요? 우리 구의교회가 예수님에게 하는 겁니다. 아멘. 많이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별로 대답 아멘 안 하시네. 그게 다 여러분에게 돌아가요, 그 복이. 아멘. 예수 이름으로 어려운 자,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것이 곧 예수님을 도와주는 거라고 말씀해요. 아, 아멘 좀 세게 하세요. 못마땅해요? 성경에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이름으로 어린아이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 이름으로 가난하고 불쌍한 자를 돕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돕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육 절 양과 염소를 가, 나누는 비, 구분이 뭐냐? 불쌍한 자를 도왔느냐 도왔지 않는 자에 양과 염소로 딱 구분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인색하지 마세요. 어려운 사람 돕는 일에 인색하지 마시라고. 그게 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아멘. 예, 갖다 많이 좀 부으세요. 쌀 좀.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또 예수 이름으로 고난받으면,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주일하다가 핍박받으면, 예수님 때문에 복음 전하다가 교회하다가 내 시간을 손해보고 희생하고 내 물질을 희생하고 손해보는 것이 바로 영광이라, 하나님께 영광, 축복이라고 말씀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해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에 딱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아멘? 믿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욕받으면은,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으면, 예수님 때문에 희생하면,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면 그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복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내가 전도하느라고 생명 살리느라고 시간 쏟고 몸 바치고 물질 희생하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씀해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임하심이라. 성령이 그의 위에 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어요. 아멘. 세상의 수많은 이름 가운데 왜 예수 이름이 가장 위대하고 존귀한 이름이냐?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어, 넓고 넓은 이 우주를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하신, 바로 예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이와 같이 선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영원전부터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태초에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우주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음받으었으니 우주 만물에 존재하는 모든 것 하나도 예수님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믿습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탄생하시기 전에 이미 지어진 이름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지었던, 할아버지가 지었던, 인간이 지었어요. 그러나 예수란 이름은 하나님이 지어서 천사를 통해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 한 소리예요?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에게 한 말이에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지금 인사 때마다 임마누엘 축복 받으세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이에요. 한번 옆 사람 축복하시고 임마누엘 축복 받으세요. 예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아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말. 아멘. 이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어요? 왜 예수 이름이 위대하고 존귀한 이름이냐? 마지막 인류 역사, 그날 하늘이 열리면서 예수님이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온 인류를 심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십니다. 인류 역사가 성경에 보면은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종말이 옵니다. 근데 이 세상이 요즘 보면은 뭐 텔레비라든지 책이라든지 보면은 가장 많이 단어 종말, 뭐 그런 영화도 많고 소설도 많고 전부 그렇더라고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뭐 자기가 종말이 왔다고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성경은 읽어보면은 인류 역사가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에요. 끝이 있어요. 언제? 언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아멘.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셨지만 두 번째 오시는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십니다. 심판하러 오셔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하늘에 있는 모든 천사를 자총동원해서 데리고 오신다. 하늘이 열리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천군 천사가 예수님을 대동하시고 이 땅에 강림하셔요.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 그리고 예수님 왕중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예수님이 앉으시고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모든 인류를 다 부활시켜서 생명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나누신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찾으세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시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담 이후에 살았던 모든 인류, 땅속에 들어가서 흔적도 없던 사람들이 예수님 재림하실 때 무덤이 열리면서 다 부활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누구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누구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그리고 생명의 부활로 참여한 자는 양의 무리에 들어갑니다. 심판의 부활로 나온 자는 이제 염소의 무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백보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서 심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두 가지 책의 기준에서 온 인류를 심판하셔요. 한편에는 생명책이 있습니다. 한편에는 행위책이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십오 절을 보면 따릅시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심판에 불러 나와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심판이 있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행위에 따라서 행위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 금메달을 가져오시고 은메달을 가지시고 동메달을 가져오셔요. 금메달 줄 자에게 금메달을 주고 은메달 줄 자에게 은메달을 주고 동메달 줄 자에게 동메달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메달 받고 싶으세요? 아, 그렇죠. 이왕이면은 금메달이죠. 아멘? 옆 사람 이왕이면 금메달 받읍시다. 아멘? 아, 이왕 받을 때 금메달 받아야죠. 아멘? 근데 그 기준이 뭐냐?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하시겠다. 아멘? 왜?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한 심판이에요. 행한 대로 갚아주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 지금 우리 신앙생활은 왜 하느냐? 구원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은 아니에요. 그 단계를 이미 우리는 지났어요. 지금 우리는 왜 신앙생활하느냐? 메달 따기 위해서 심판하는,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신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내 시간과 건강, 물질, 재능 총동원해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심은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아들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 예수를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재림하셔서 천국에 들어갈 자, 양의 무리에 들어갈 자를 뽑아서 천국에 들여보내시고 나머지 인간들은 어떻게 하시냐? 다 불로 태워버리시겠다고 경고하셨어요. 성경은. 베드로서 삼 장 가서 펴보세요. 읽어보세요. 노아 때는 물로 심판하셨지만은 마지막 예수님 재림 때는 불로 온 세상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셨어요. 창세기 십구 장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성의 그 유황불 심판은 바로 마지막 때에 있을 심판의 전조예요. 예표라고 말씀해요. 그 심판을 피할 자는 아무도 없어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피할 길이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누구 이름을 붙잡아야 돼요? 예수 이름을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왜 우리가 예수 믿느냐? 마지막 하나님의 불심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많은 한국 교인들이 지금 착각하면서 교회 다니고 있더라고요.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려고 교회 다니더라고요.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출세하고, 어떻게 하면 내 자식 좋은 대학 보내고, 어떻게 하면 내 남편 출세시키고, 그러려고 교회 다니더라니까요. 이게 지금 잘못되어 있어요. 예수 믿는 것이 이 땅에 축복받으려고 잘 먹고 잘 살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마지막 날 예수님 재림하실 심판하실 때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 그 말. 아멘. 예수 이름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구원주라고 말씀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끝까지 지켜야 돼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중도에 포기한 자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늘나라 기록된 생명책에 이름이 지워져 버린다고 말씀해요. 아멘. 옆 사람의 믿음을 끝까지 지킵시다. 충성하다 낙심하지 맙시다. 아멘. 끝까지 충성하세요. 변함없이 충성하세요. 앞만 보고 충성하세요. 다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얻으며, 우리 죄가 예수 이름으로 사함받는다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예수 이름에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 그 말씀이에요. 아멘.
또 우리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우리가 불러야 될 이름이 예수 이름입니다. 그 이름으로만, 예수 이름으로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이란에서 우리나라 근로자 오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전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를 믿었어요. 영접했어요. 그리고 신학교에 갔어요. 우리 장신대 졸업해갖고 이번에 목사고시를 봤어요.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분 아들이시면 샬롬 유치원 다녀요. 우리 교회도 한 번 와서 간증했죠? 여기서 그분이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슬람교를 수십 년 믿었는데 기도, 이슬람교에는 기도 응답이라는 것이 없대요. 기도 응답이라는 것이. 그런데 한국 와갖고 예수 믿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놀랍도록 응답이 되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대요. 그리고 자기 고향에 가서 무슨 서류를 급히 보내야 되는데 그 동사무소에 그 서류가 이만 장인가 삼만 장 있는데 거기서 동, 동사무소 직원이 이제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급한 거예요. 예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랬더니 그 동사무소 직원이 딱 뽑았는데 이만 장, 삼만 장 가도 뽑은 것이 자기 뽑히다. 나한테 그런 얘기야. 놀라운 일. 한두 개가 아니라 예수 이름 응답받은 것이. 아멘. 옆 사람이 인사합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읍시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아멘. 살아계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예수를 부르라고 말씀해요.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그랬어요. 우리가 병고침을 받는 것도 사단 마귀를 쫓아내는 것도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쫓아냅니다. 아멘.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쳐냅니다. 누구 이름으로? 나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누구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일어나라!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우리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 제자들 기뻐갖고 말이죠. 왔어요. 와갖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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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이 항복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 마귀야 물러가라. 여러분 병든 데 손 얹으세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손 얹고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병마귀 떠나가라. 명령하세요. 다 떠나갑니다. 아멘. 아멘 좀 하세요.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고 예수 이름으로 병이 다 고침받는다고 말씀. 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표적과 기사가 누구 이름으로 나타나는? 예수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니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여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진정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승리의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시다. 그 말. 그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마귀가 손대지 못하도록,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나의 앞길이 형통하도록 어떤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직장과 사업터를 지켜주시고 내 자녀를 지켜주십니다. 어떤 어둠의 세력도 침범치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 이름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인류 역사의 주인의 이름입니다. 인류 최후의 심판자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받고 죄 용서받을 수 있는 이름은 예수 이름입니다. 우리가 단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실 유일한 이름이 예수 이름이에요. 기도응답 예수 이름밖에 되지 않습니다. 병고침을 받는 것도 사단 마귀를 쫓아내는 것도 예수 이름만 할 수 있어요. 표적과 기사가 예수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신다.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열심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예배도 수시로 열 명이 아니에요. 누구 이름으로 몇 명만? 두 사람, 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이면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 목장 예배 열심히 들으세요. 아멘. 네, 여러분 가정 예배 열심히 들으세요. 예수 이름으로 많이 모이세요. 아멘. 또 예수 이름으로 누구든지 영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 이름으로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 많이 도우시기 바랍니다. 다 축복이 여러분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고난받으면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내가 시간을 손해보고 물질을 손해보고 내 몸을 희생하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축복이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권세를 주셨어요. 무슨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한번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예수 이름을 높입시다. 예수 이름을 찬양합시다. 예수 이름을 증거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손해봅시다. 아멘. 예수님 때문에 희생당하고 손해보는 것이 복이라 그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인류 역사 마지막 심판자이십니다. 우리에게 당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실 유일한 이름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응답도 예수 이름으로 응답됩니다. 병고침을 받는 것도 사단 마귀를 쫓아내는 것 예수 이름으로 할 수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가 예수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 모인 곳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대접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난받으면 하나님께 영광이요 축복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일평생 예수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교회 때문에 고난당하고 희생하고 손해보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